현재 국내에선 만 십이 세 이상에서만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질병관리청 통계 자료에 의하면 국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주간 일평균 발생률은 육십 대 이상에서 가장 높았고 그 다음으로 십구 세 이하에서 높게 나왔습니다. 십육 세에서 십팔 세는 예방접종이 진행됨에 따라 십일월 들어 발생률은 감소하였지만 십삼 세에서 십오 세 연령군은 발생률이 가장 높은 것으로 나왔는데요. 특히 육 세 이하와 칠 세에서 십이 세에서는 시월 사 주 확진자 수가 각각 육백육십일 명, 구백사십칠 명에서 십일월 삼 주차에는 육 세 이하 팔백칠십오 명, 칠 세에서 십이 세 천사백십삼 명으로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논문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 발표된 최신 엔이제이엠 연구 논문입니다. 미국, 스페인, 핀란드, 폴란드 국적의 오 세에서 십일 세 사이 어린이를 대상으로 한 화이자 백신 투여에 대한 평가 연구예요. 참고로 현재 미국에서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 에프디에이가 오 세에서 십일 세 화이자 코로나십구 백신 긴급 사용 승인을 결정하여 접종 중에 있습니다. 이 연구의 총 대상자 수는 이상 삼 상 시험에 참여한 오 세에서 십일 세 이천이백육십팔 명이었고 무작위 두 그룹으로 나눠 화이자 백신 또는 위약을 그룹별로 총 이 회씩 투여받았어요. 백신 투여 그룹의 대상자들은 화이자 백신을 이십일 일 간격 이 회 맞았고 용량은 성인 투여 용량의 삼분의 일인 십 마이크로그램을 투여받았습니다. 이번 연구에서 중점적으로 평가했던 내용은 오 세에서 십일 세 사이에서 화이자 백신 투여의 안정성, 항체 반응, 백신 예방효과와 부작용이었는데요. 연구를 평가하기 위한 추적 관찰 기간은 백신 이 회 투여 후 이에서 삼 개월 동안이었습니다. 자, 그럼 먼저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안정성 파트를 보실게요. 연구 일 상에서는 안정성과 항체 반응을 체크했는데요. 일 차, 이 차 투여에서 국소적 부작용의 대부분은 경증에서 중등도 정도의 발적, 붓기, 통증이었으며 모두 일시적이었습니다. 그리고 백신 투여 용량이 늘어날수록 부작용의 빈도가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다음은 항체 반응입니다. 일상에서 평가한 백신의 중화항체 반응을 보면 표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백신 이 차 접종 후 일주일 뒤에 평가를 했는데요. 십 마이크로그램을 투여받은 그룹과 용량이 두 배 높은 이십 마이크로그램의 고용량을 투여받은 그룹을 비교하니 항체 반응에 있어서 큰 차이가 나지 않았어요. 적은 용량임에도 괜찮은 결과를 보인 것이죠. 이 결과를 토대로 삼 상에서의 투여 용량은 성인의 삼분의 일 용량인 십 마이크로그램을 결정해서 진행을 했습니다. 그럼 삼 상에서 진행된 부작용 평가를 보시겠습니다. 표에서와 같이 백신 투여 그룹 일 차, 이 이 차 모두에서 가장 흔한 국소 반응으로는 주사 부위 통증이 있었고 전신적 반응으로는 피로, 두통이 가장 흔하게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연구에서는 심근염, 심낭염, 아나필락시스, 사망 같은 중대한 이상 반응 사례는 발생하지 않았어요. 예방 효과는 어땠을까요? 예방 효과는 이 표 하나로 설명될 것 같습니다. 관찰된 백신의 예방 효과는 투여 일주일 뒤에 약 구십 퍼센트로 나왔습니다. 성인보다 삼분의 일 용량으로 투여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예방 효과가 떨어지진 않을까 우려될 수 있겠죠. 현재 연구 데이터에서 항체 반응을 보면 삼분의 일 용량 투여 후 일 주 뒤나 한 달 뒤에도 성인 용량에 비해 중화항체 수치가 거의 차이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연구에서 코로나십구 백신 면역 반응의 지속기간, 효능 및 안정성을 평가하기 위한 장기 추적 관찰 데이터가 부족하기 때문에 앞으로 이 년 더 장기간 추적 관찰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한 매우 드물게 발생하는 부작용을 밝히기 위해서는 더 많은 대규모의 임상실험 대상 수가 필요한데 이번 연구에서는 참여한 임상실험 대상 수가 너무 적기 때문에 알 수 없는 제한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희귀 부작용 발생 여부에 대해서는 아직은 단정 지을 수 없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